지금은 나이아가라 마라톤에 왔어요. 셔틀버스를 타고 가는 길입니다. 셔틀버스가 지금 거의 한 시간 정도가 늦게 왔는데 사람들은 되게 신나 보여요. 저도 덩달아 신납니다.
Like for the race, you have to be six kilometers. It's a six kilometer mark.
지금 사람들은 원래 여기가 그 일정 구간이 차량 통제 때문에 이 킬로미터를 아홉 시까지 뛰어야 한다는데 지금 연, 연, 그러니까 러닝이 늦어져가지고 시작 시간이 늦춰져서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버거킹 와서 햄버거를 먹고 있어요. 하프 마라톤을 하고 원래 국밥이 먹고 싶어서 한식집에 가려 했는데 갈 힘이 없어서 버거킹에 왔습니다. 캐나다의 첫 버거킹인데 맛있네요. 좀 식은 것 같은데 맛있어요. 음. 러닝 너무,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마라톤, 하프 마라톤. 발, 발이 퉁퉁 부었습니다. 제가 캐나다에 처음 왔을 때 맥도날드를 먹었는데 맥도날드는 한국에 비해서 엄청나게 셌었거든요. 캐나다 맥도날드. 근데 버거킹은 지금 처음 먹었는데 버거킹은 그렇지 않는데 이게 제 입맛이 짠맛에 길들여진 건지 아니면은 진짜 버거킹은 덜 짠 건지 궁금하네요.